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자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성경을 다른 말로 하나님의 이름의 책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의 궁극적인 그 뜻은 죄에서의 구원하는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죄에서 구원하는 능력이 없으면 하나님의 이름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구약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많이 나옵니다. 몇 개나 나오냐면 무려 백열 가지 정도의 하나님의 이름이 나옵니다. 우리가 구약 성경에 나오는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도 백열 개의 하나님의 이름들 가운데 하나에 불과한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 구약에 나오는 하나님의 이름은 죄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을 알게 하는, 하나님의 성품을 알게 하는, 하나님의 속성을 알게 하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알게 한 다음에 그 이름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해 주신 하나님의 이름인 것입니다. 구원이란 세상의 이성이나 과학이 말하는 그런 땅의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에서 구원하는 분이 있다면 그분은 하나님이 되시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그러죠. 예수는 하나님이시다. 그럼 예수를 왜 하나님이라고 그러냐? 예수가 왜 그리스도냐? 그리스도라는 말은 세이비어라는 말입니다. 세이비어라는 말은 구세주라는 말입니다. 이걸 히브리 말로는 메시아라고도 하는 겁니다. 예수가 왜 그리스도입니까? 예수가 왜 세이비어, 구세주이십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란 이름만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본, 본 이름, 본래의 이름이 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의 이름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 그 하나님의 본 이름이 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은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성경에 이렇게 구원의 이름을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 사람, 다른 이름, 사람들의 이름은 다 부모가 자식에게 명하여 주는데 이 예수란 이름만은 하나님이 명하여 준 겁니다. 예수라 불러야 된다. 요셉의 집에 가브리엘 천사가 지금 태어나신 이분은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신 분이시다. 그가 자기 백성을 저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 그러므로 그 이름은 예수다. 예수라고 불러라. 그러니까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저의 죄에서 구원하는 하나님의 본래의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하나님의 이름이 많이 나오죠. 구약에 많이 나오죠. 몇 개 나온다고 그랬죠? 아까 백열 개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근데 차이는 뭐냐면 구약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많이 나오는데 신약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둘밖에 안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약에는 임마누엘 예수 이렇게 둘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구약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많이 나오는데 신약에는 뭐라고요? 임마누엘 예수. 임마누엘도 하나님의 이름이고 예수도 하나님의 이름인데 그 외에 다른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지 않는 겁니다. 구약에 우리가 알고 우리가 많이 부르고 있는 이 대표적인 이름이 여호와입니다. 다른 말로는 야훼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여호와의 이름이 성경에 많이 나오니까 여호와의 이름이 하나님 아버지 이름인 줄 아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여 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야 거룩한 것 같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야 하나님 아버지를 바로 알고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는 것으로 착각하는 거예요. 이게 착각입니다. 착각. 그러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라고 확신하고 부르니까, 누가요? 당신이. 내가 확신하고 부르니까 당연히 예수의 이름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이라고 생각하고 예수여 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버지 이름은 여호와요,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은 예수요, 그리고 성령의 이름은 당연히 보혜사라고 고정관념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 성령의 이름은 보혜사니까 성령님이라고 성령을 존칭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누구보다도 자기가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아는 것과 동일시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성령을 가리켜 성령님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이미 성령 안에 존칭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할 때 하나님 안에 존칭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님 합니까? 안 하죠. 하나님 안에 존칭이 있으니까 하나님 하는 것처럼 성령 안에, 성령이란 말은 거룩한 영이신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성령이란 말에 이미 존칭이 있으니까 성령님 하지 않는 겁니다. 성령이란 말이 뭐라고요? 거룩한 영이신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성령에는 존칭을 안 써도 이미 성령에 존칭이 있으니까 그 다음의 말에 존칭을 쓰는 겁니다. 성령이 오시면, 성령이 오시리니, 성령이 임하시면, 그렇게 말을 해도 사람들 끝까지 성령님, 성령님, 성령님 그럽니다. 대책이 없어요. 안타까운 겁니다. 하나님 옆에서 들으면 예, 하지 마라. 이미 성령 안에 거룩한 영이신 하나님이란 존칭이 있다. 그 다음에 존칭의 언어를 쓰거라. 그래도 성령님 그래야 이 존칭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이름을 잘 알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이름이 예수요. 성령을 받는 이름이 예수요. 예배를 시작하는 이름이 예수요. 능력을 행하는 이름이 예수요. 병을 고치는 이름이 예수요. 귀신을 쫓아내는 이름이 예수요. 마귀를 대적하는 이름이 예수요. 그러므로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예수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